고생코아 안녕하세요. 비트코인이 육만 칠천사백구십일 달러, 이더리움이 사천칠백팔십오 달러, 라이트코인이 아주 진하죠. 비트코인이 가면 라이트코인도 간다. 다들 아시죠? 제가 월마트 낚시 사건에 물렸던 가격보다 훨씬 높게 올라왔네요. 비트코인, 이더리움 둘 다 에이티에이치 신고점에 도달했습니다. 거의 삼 주간 마음고생 많으셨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아직 안심할 단계는 아니지만 말이죠. 도미넌스도 사십사 점 영구까지 올라와주면서 제대로 V자 반등의 시작을 알리고 있습니다. 대다수 비트코인, 이더리움 숏 포지션을 정리했다는 트윗이 하나 올라왔네요. 비트코인 이제 시작이니? 다들 마스터카드 아시죠? 마스터카드에서 아시아 태평양 지역에 암호화폐 연동카드를 출시한다는 뉴스를 냈습니다. 마스터카드는 디지털 커런시 그룹의 오십 퍼센트 정도의 지분을 갖고 있는 가상자산 시장에서는 꽤 큰 투자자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마스터카드가 움직인다? 여태 다른 카드사들도 점점 이 영역을 확장시켜 나가겠죠. 조만간 엄마 나 만 원만 보내줘요가 아니라 엄마 나 비트코인 조금만 보내주면 안 돼요? 라는 이야기가 나올지도 모르겠습니다. 스페인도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준비 막바지라는 뉴스가 나왔습니다. 미국도 미국이지만 결국엔 전 세계로 퍼져나가게 될 가상자산 시장입니다. 아직 우리나라는 이티에프에 대한 이야기조차 언급되지 않고 있는 상황입니다. 뭐 우리가 모르게 준비는 하고 있겠죠. 에이 뭐 말만 아이티 강대국이진 않겠죠. 십일월 구일 저는 코인생존기의 김비트입니다. 지치고 힘들었던 삼 주간의 횡보장, 우선 비트코인 이더리움의 신고점과 동시에 비트코인이 더욱 쭉쭉 가주길 바라며 오늘도 코인생존기 쭉쭉 출발해 보겠습니다. 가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소중한 시간 내주신 구독자, 시청자 여러분들 항상 감사합니다. 비트코인 네 시간봉 차트입니다. 어제 이야기했던 주황, 파랑 상승 하락 채널을 모두 다 돌파한 상황입니다. 현재로서는 조정이 온다 하더라도 파란 채널의 상단 부분을 지지하며 재상승해주는 것이 가장 좋아 보입니다. 현재 신고점을 달성한 상태이므로 쉽게 가격 예측이나 조정을 언급하기엔 이르다고 생각합니다. 이번 주 칠만 달러를 간다고 생각해 보겠습니다. 비트코인 일봉 차트입니다. 월화 지난 이 일간의 양봉이 굉장히 장대 양봉으로 나왔으므로 이번 주에 시장 방향은 상승이라고 보면 좋겠습니다. 또 이번 주 위든 아래든 큰 움직임이 있을 거라고 했고 그에 따른 중단기적인 방향성이 정해질 거라고 이야기 드렸죠. 우선은 방향성이 위로 정해진 것 같네요. 단기의 음봉과 작은 도지 캔들은 크게 신경 쓰지 않아도 될 것 같고요. 우선 다시 이야기 드리지만 이번 주 칠만 달러 갑니다.
비트코인이 은혜 시총까지 십 퍼센트 정도가 남았습니다. 이, 삼 위를 다투는 애플, 마이크로소프트까지는 현 가격에서 두 배 정도를 봐야 하고요. 금방이라고 생각합니다. 한번 지켜보자고요. 신고점 이후 삼 주간의 지루했던 횡보장, 이겨내지 못하고 비트코인을 매도하신 분들도 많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매도하고 다른 alt를 사서 충분한 수익을 보셨다면 다행이지만요. 업비트, 바이낸스 모두 신고점을 찍은 지금 우리는 앞으로 어떤 알트코인들에 대한 관심을 가져야 할까요? 저번에 말씀드렸던 미, crypto 미소를 한번 봐보겠습니다. 코인의 개발 정도라고 이야기를 드렸었죠. 여전히 상위권에 있는 코인들 솔라나, 미나, 아발란체, 그로스톨 코인, 체인링크, 비트코인 등이 있습니다. 이 정도는 다들 이름 들어보셨죠? 비트코인이 이 자리에서 두 배까지 가는데 걸리는 시간, 지난 영상 보셨던 분들은 다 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 과정 속에서 이 친구들은 어떤 움직임을 보여줄까요? 오늘은 한 가지 더 이야기를 해볼게요. 알트코인을 고르는 두 번째 방법, 그레이스케일 포트폴리오를 훔쳐보면 됩니다. 물론 이게 절대적인 지표가 될 수는 없어요. 참고자료 정도로만 생각하면 되시고요. 올려드린 참고자료를 보면 최근 그레이스케일에서 체인링크, 파일코인, 그리고 베이직 어텐션 토큰을 매우 많이 샀습니다. 참고로 업비트 BTC 마켓에 있는 베이직과는 다른 놈입니다. 비트코인도 신고를 가는 시점에 나머지 알트코인들도 비트코인의 눈치를 좀 보기는 하겠지만 언젠간 다들 갈 친구들이거든요. 이런 식으로 내가 차트를 보기는 하지만 다른 추가적 지표를 알고 싶다, 뭐 코인의 펀더멘탈이라든가 이런 추가적인 정보를 알고 싶을 땐 이런 것들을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의 추천 알트코인은요, 그로스톨입니다. 펌핑의 명가 그로스톨. 캔들상 이십일 년 유월부터 시작된 상승 추세를 지켜내고 있습니다. 여러 이평 저항과 단기 하락 추세를 돌파했습니다. retest까지 완-, 완료했으며 비트코인의 강세를 믿고 공격적으로 매수 가능합니다. 진입가는 천이백오십 원에서 천이백십 원까지, 목표가는 일 차 천사백십오 원, 이 차 천육백육십오 원, 삼 차 이천백오십오 원입니다. 만약 천백구십 원이 온다면 눈물을 머금고 그 버튼을 누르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모든 구독자분들이 람보르기니를 타고 매일 점심, 스시, 한우 오마카세를 즐기는 그날까지 코인 생존기는 계속됩니다. 쭉.